서울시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다가 해제된 지역 중 이 공공지원 사업이 가능한 지역들이 어느 지역들이 있는지 거기에 대한 부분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이 시점에서 삼 기 신도시의 수도권에 공급되는 가구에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구역이 해제돼서 공공과 같이 손잡고 가는 사업의 조합원이 될 것인지, 아니면 공공지원 사업에 세입자로 들어가서 나중에 임대 전환할 때 그걸 노릴 것인지, 나는 뭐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전세입자로 들어가서 수익공영 리츠식으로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그 조그마한 수익을 얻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계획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이번에 국토부에서 굉장히 중요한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서울시 재개발 지역 어, 규제로 계속 묶어놨었는데, 어, 이제는 서울권에 좀 이제 공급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어, 지금 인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급을 하게 되면은, 물론 이제 공공성 정부 입장에서는 정부가 그동안에 재개발이 진행되다가 어, 뭐 여러 가지 갈등이 많이 있죠. 재개발 지역에 뭐 분담금이 많이 나와서 실질적으로 실거주 하실 분들은 또 동의를 하지 않는다거나, 또 세입자들도 어 여러 가지 뭐 상가 세입자 같은 경우도 그 영업권 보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 진행이 안 되는데, 자, 서울시 입장에서는 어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한 어떤 그 경제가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어 그리고 좀 보세요. 수출 같은 경우 우리나라는 이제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지만 지금 수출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이제는 내수가 잘 돌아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부동산 경기로 내수를 상당히 지금까지 일으켜 왔는데, 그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한 것 같고, 또 지금 이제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조금씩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걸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서울의 어떤 재개발 지역이 어떻게 될지, 또 어떤 식으로 정부에서 지원을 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성을 강화한 정비사업 활성화입니다. 서울 내에서 향후 삼 년간 총 사만 호, 연평균 만 삼천만 호 부지를 어, 확보를 어, 하겠다는 건데, 그 중에서도 공공재개발, 이 재개발로 이천이십 년 이 년까지 이만 가구, 어, 이게 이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데 이만 가구인데 이걸 어떻게 확보를 하느냐. 지금 현재는요, 서울 내에서 총 오백삼십일 곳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근데 이제 재건축은 어, 강남권의 아파트 가격을 폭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에, 재건축은 이런 어떤 어, 공공의 또 성격이 아니고, 어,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도로도 놓고 학교도 놓고 하기 때문에 사업 자체가 약간 공공의 성격을 띠기도 합니다. 에, 그리고 서민들이 아무래도 많이 사는 곳이 뭐 낡은 빌라라든지 이런 곳에 살기 때문에 공공성이 띄는 곳은 재개발이기 때문에 재개발 위주로 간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강북권에 중저가의 아파트를 많이 공급을 할 수 있겠다 하는 거죠. 어, 최근 삼 년 동안 이천십칠 년 십구 년 동안 인허가가 이만, 연 이만 육천 호이고 착공이 연 이만 팔천 호로 기록해서 매년 십 년 평균을 뛰어넘는 공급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달성을 했는데, 그럼 뭐 달성을 했는데 왜 하겠느냐. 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서울시가 어, 보통 사만 가구 정도가 이제 입주가 되는데, 어, 올해도 그렇고 올해까지는 그렇죠. 근데 내년에 이제 반토막이 나고 내후년에는 거의 만 가구 수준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집값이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어, 살려는 사람은 있는데 공급이 없기 때문에 모두 근데 수요 공급의 원칙이 아니겠어요? 그런 부분을 이제는 좀 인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밍상 지금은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걸 뭐 아파트 가격이 많이 뛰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발표를 했다고 한다면 어, 지금 맞지 않은 건데, 여러 가지 코로나로 경제 위기 또 어, 부동산 시장이 지금 침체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시점으로서는 나쁘지 않다. 좀 이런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문제점. 주거 여건이 열악해서 신속한 정비가 필요한 일부 재개발의 사업성 부족 등으로 오랫동안 조합 설립조차도 못하고 정체 중이다. 자, 이래서 공공이 참여를 해서 조합원과 세입자를 지원한다. 자, 조합원뿐만이 아니라 세입자까지도 어, 지원을 한다. 그래서 사업성을 보완을 추진한다. 이게 이제 요지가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거죠. 조합원 재산권을 먼저 보장하겠다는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자, 분담금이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어, 지금 이제 뭐 삼십삼 평, 이십사 평을 받으려고 하는데 지금 감정가보다 약 칠천만 원 정도를 더 내야 된다. 근데 그렇게 지금 예상을 했었는데 사업 여건상 일억 삼천만 원을 더 내야 돼요. 그럼 육천만 원 더 내야 되는데 이게 사업이 쉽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이게 이제 정부 기관이잖아요. 어, 여기서 일억 원 수준으로 제한한 다음에 그 일억 원 수준이면 삼천만 원 정도를 정부와 그 내주면서, 이제 내주는 게 그냥 내주는 게 아닙니다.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수익을 공유하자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가 분담금 대납 후에 십 년간의 주택을 공유한다. 조건, 무주택자만 적용하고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 공급, 조합원 십 년 거주 후 처분. 십 년 거주 후 처분을 하는데 어, 정부가 지분만큼의 수익을 받겠죠. 오른 금액이면 더 그만큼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조합원 중도금 및 이주비 부담도 완화한다. 현행에는 공공재개발 사업 추진시 중도금을 분담금의 육십 퍼센트인데 이제 사십 퍼센트로 하향을 해서 어, 중도금까지의 비용 부담을 어, 줄여주겠다. 계약금 십 퍼센트 변경하면 중도금 사십 퍼센트, 잔금 때 이제 오십 퍼센트를 내게 한다. 뭐 이런 한도고, 모든 조합원에게 삼억 원 한도 내에서 연 일 점 팔 퍼센트 이주비 융자를 준다. 싸게 저리로 어, 해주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입자도 이제 강화시킨다. 조합원에 이런 혜택이 있는 거고, 세입자한테 어떤 혜택이 가냐. 또 세입자가 반발해서 쉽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재개발 구역 내에 세입자가 재정착 지원을 강화한다. 무조건 이제 나가서 다른 데 집 얻어라 이게 아니고, 재개발로 건설되는 공공임대, 공공임대 입주 자격을 정비구역 지정 이전. 그러니까 우리가 정비구역으로 지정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사 오는 사람은 뭐 이주비를 받고 나중에 나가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는 그런데 공공시행자 지정 시, 만약에 이제 재개발해서 공공시행과 같이 한다면 그날부로 거주 중인 세입자까지 확대를 해주는 거. 굉장히 범위가 넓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런 분들은 임대주택에 들어올 수가 있는 건데, 자, 영세상인, 재개발 지역 안에 상가에 상인들이 있죠. 영세상인도 계속 영업을 지원해 준다. 야, 이거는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국비를 지원해서 사업지 인근의 공공임대상가, 공공임대상가 등 대체 영업지를 조성을 해서 그쪽에 가서 영업을 하게끔 해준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좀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고요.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주택공급 활성화 지구를 신설하여 도시 건축 규제를 완화, 건축 규제를 완화해 준다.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인 것 같은데, 이 지정 요건, 조합원 물량을 제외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공적 임대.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이십 퍼센트를 공공임대를 이십 퍼센트 정도 공급을 해야 된다. 자, 이거를 이제 그만큼 지금 서민들을 위한 주택으로 이런 혜택을 주면서 공공임대를 많이 공급을 해서 지금 중심권에 이 집을 얻기 힘들다. 청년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혼부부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공급을 많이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합원한테 혜택을 주고 세입자한테 혜택을 주고 거기에다가 공공임대 주택도 많이 건설하겠다. 일석삼조를 만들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용도 지역을 상향합니다. 이 종을 삼 종으로 일반 주거지역을 만들어주고 삼 종을 준주거지역으로 만들어주고, 예를 들자면 그렇게 되면은 용적률도 완화해야 돼. 더 많이 짓게. 기부채납 때문에 뭐 우리가 그 재개발 지역 가면은 기부채납 비율이 넘어서 사업성 떨어진다 그래서 막 이 년 지체되고 삼 년 지체되는데 기부채납 비율도 완화시켜 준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을 예외시켜 준단다. 공공기관을 같이 하면은 지금 서울에서 가장 큰 화두가 이제 이런 문제인데, 분양가 상한제 문제인데, 이런 부분을 좀 어 조합한테 여러 가지 혜택을 주겠다고 지금 어 하는 얘기입니다. 사업기간을 종전 재개발 사업의 절반 이하로 단축한다. 우리가 얼마나 깁니까? 뭐 십 년, 십오 년 걸리는데 이거를 십 년 이상에서 이제 오 년으로 단축시켜준다. 이거는 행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울시에서 지금 보면은요, 어, 재건축 같은 경우, 자, 은마 아파트, 잠실주공 언제부터 사업을 진행했습니까?
은마아파트 조합 설립, 조합 설립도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십 년, 십오 년 됐는데도. 예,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공공이 개입을 해서 여러 가지 갈등을 해소해주면서 빨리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물론 재건축은 아니지만 재개발을, 서울의 재개발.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금융 지원도 해주겠다. 쉽게 말씀드리면 싸게 해주겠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조합원, 집주인에게는 분담금 상승에 대한 걱정, 이억 내야 돼, 삼억 더 내야 돼, 이거를 공공이 분담금 수준을 보장해준다. 아, 염려하지 말아라. 빨리, 어, 그러니까 해소를 해야 빨리 사업이 진행이 되겠죠. 분담금 부담 능력 없어 내몰림 발생을 어, 그냥 어, 정착을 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공기업이 부족분을 대납해줘. 그 대신에 지분 공유형으로 십 년 거주. 지분을 공유합니다. 야, 이건 뭐 완전히 어, 국가랑 같이 사업을 하는 거네. 예, 같이 공유를 하고서 십 년 이후에 이제 매각을 한다. 아니면은 그 지분을 사, 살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매각을 한다 그러면 그 지분대로 이제 예, 나누겠죠. 수익을. 사업 추진 중에 내부 갈등 비리 등을 공공이 사업을 관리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라. 조합원들 비리가 많아서 학교 가죠. 소송 걸고 학교 가고 그러다가 막 한 오 년 지나가고 이 년 지나가고, 예? 그런 지금 사업주 굉장히 많잖아요. 네. 중도금 육십 퍼센트 융자 부담금을 중도금 사십 퍼센트로 하향을 해서 어, 부담금을 줄여주겠다. 세입자에 대한 부분은요. 사업 착수의 재입주 곤란한데, 예, 이 부분을 재정착 지원 범위를 확대해주겠다. 영세 상인들 생계 걱정하는데 국비 지원으로 대체 영업지를 마련해주겠다. 나가서 내몰리면은 어, 그 오래된 낡은 상가에서 장사하는데 다른 데 또 찾아가려고 그러면 뭐, 어, 권리금 많이 줘야 되고 또 세부담도 많이 드는데 그런 걸 해소를 해주겠다. 그래서 신속한 사업 및 제, 사업성 제고를 지원하겠다. 사업기간 지정해서 착공까지 우리가 사업, 어, 구역 지정이 되고 착공까지만 해도 십 년 걸리는 거를 오 년으로 당겨주겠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거를 분양가 상한제 적용 예외 지역으로 하겠다. 기부채납 전제로 용적률을 완화했던 거를 기부채납 수준을 완화해. 기부채납 적게 하고 용도지역도 어, 상향 조정을 해주고 용적률도 완화해서 많이 짓게 하겠다. 사업비, 이주비 지원은 없었는데 주택도시기금에서 융자를 저리에 싸게 빌려주겠다. 싸게 빌려주는데 안 빌릴 이유가 없죠. 비주거시설 매입 지원 없었는데 공간 지원 리츠를 통해서 매입을 지원해주겠다. 자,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이뿐만이 아니고 이제 어떤 전세주택도 이 재개발 지역, 지역에 임대주택으로 공급을 하는데 어, 그냥 공급하는 게 아니고 어, 같이 수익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내 집으로 바로 조합원이 안 돼도 나중에 임대주택에 전세 살아도 이게 어, 뭐 어떤 약간 리츠 형식으로 바로 전세 살아도 나중에 그 오른 만큼의 여러 가지 형태에 대해서 어, 수익을 바로 공유를 하겠다는 건데 무슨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공공재개발에서 공급되는 공적임대 일부를 수익 공유형 전세로 공급을 한다.
이런 얘기인데, 팔 년간 거주할 수 있는 시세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주변의 시세보다 저렴하게 팔십 퍼센트 수준의 전세주택을 기금이 출자하는 리츠를 통해서 이제 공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때 임차인이 임대 리츠 주식 일부 약 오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보유할 수 있도록 하여 분양 후 발생 가능한 이익을 세입자도 공유한다. 내가 세를 사는데 한 오천만 원 정도를 리츠에 투자를 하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그거를 분양할 때 발생한 수입을 나눠주겠다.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획기적인 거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세 들어 사는데 약간의 어떤 주식 투자 개념인데 부동산은 어차피 올라가니까요. 또 싸게 공급을 하니까. 그러면은 어, 내가 세 들어 살지만 나중에 투자 수익금을 받을 수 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서울의 재개발 지역 같은 경우는 이 강남권으로 분류할 수 있는 뭐, 어, 한남 뉴타운이나 성수 전략정비구역이나 뭐 흑석 뉴타운이나 뜨거운데 아니면 뭐 노량진 뉴타운이나 이런 지역들은 어, 공공이 개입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어, 달가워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뭐 구역이 지정돼서 해제가 됐던 지역들 중에 이런 지역들 중에서 어, 어떻게 보면 정부의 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미아 뉴타운이라든지 장위 뉴타운, 뭐 성북구 쪽이나 뭐 이런, 어, 어떤 강북구 쪽 이런 뉴타운도 좀 어, 해당 사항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도 이게 이제 한 백칠십여 개 정비구역 가운데서 백오십 개 구역이 거의 뭐 이제 일몰이 지났는데 이 지역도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어, 공공정비사업으로 어, 갈 수 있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 또 어, 뭐 입주가 아주 좋은 지역 있죠. 수색증산 뉴타운의 사 구역 같은 경우도 해제가 어, 됐는데 뭐 이런 지역도 뭐 갈 수 있다면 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성북의 일, 이 구역, 동자동이나 뭐 후암동 일대라든지 이런 지역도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좀 해당 사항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어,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삼 기 신도시의 수도권에 공급되는 가구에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어, 구역이 해제돼서 공공과 같이 손잡고 가는 사업의 조합원이 될 것인지, 아니면 이런 어, 공공지원 사업에 세입자로 들어가서 나중에 임대 전환할 때 그걸 노릴 것인지, 아니면 전세입자로 들어가서 나는 뭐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전세입자로 들어가서 어떤 어, 수익공유형 리츠식으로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그 조그마한 수익을 얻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계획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이렇게 이제 대대적으로 만약에 이 공급이 된다고 한다면 과연 또 삼 기 신도시라는 수도권으로 가는 게 맞는지 하는 것도 다시 한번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어, 이런 정부의 공공지원의 어, 재개발 사업이 정말 이게 실효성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여기 관계된 글들을 어, 어떤 진행 상황이 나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